급수의 합이 삼으로 수렴했습니다. 일반항의 극한은 제로가 돼야 되죠. 이 부분을 비엔이라고 두고 우리는 에이엔의 극한을 알고 싶으니까 에이엔에 대해서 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n으로 나눠주면 n분의 bn, 이 항에서 n 나눠주면 플러스 n에 이엔 플러스 일분의 n제곱 플러스 일입니다. n이 무한대로 가면 이 부분은 비엔의 극한이 제로이므로 영으로 가고요. 이 부분은 이 차분의 이 차니까 최고차항의 계수비인 이분의 일이겠네요. 답은 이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 사분의 일 더하기 삼이니까 사분의 십삼이겠네요. 구 번, 사십구 번. 마찬가지로 급수의 합이 수렴한다 했으므로 일반항의 극한은 제로가 돼야 됩니다. 따라서 a는 영이네요. 음, 에이 영을 대입해보면 급수의 합은 n의 n 플러스 이분의 육, 부분분수로 구하면 되겠네요. limit n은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육에 b 마이너스 하면 이 나오니까 네, 이분의 일에 k 분의 일 빼기 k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쓰면 되나요? 네. 음, 여기다 쓸까요? 여기 삼이고 일부터 차례대로 대입해 보겠습니다. 일 빼기 삼분의 일, 이 대입하면 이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삼 대입하면 삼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 어, 보다시피 지금 소거가 됩니다. 삼분의 일, 삼분의 일. 같은 방법으로 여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도 지워지겠네요. 마이너스 오분의 일도 뒤에 있는 항들과 지워지겠네요. 하지만 여기 이분의 일은 지워지지 않죠. 지워지려면 앞에 무슨 항이 있어야 되고 일도 안 지워지겠네요. 뒤에 어, n번째 항은 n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이분의 일이고 그 앞에 항은 n 마이너스 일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지우면 어, 앞에 있는 n분의 일이 어, 앞에 있는 항들과 지워질 것이고 얘도 지워지나요? 네. 그러면 뒤에는 안 지워지는 항이 얘랑 얘. 거기서 이제 n이 예, 무한대로 갈 때 극한을 취하면 이 부분은 영으로 가죠. 이 부분도 영으로 가고 답은 삼 곱하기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네, 삼, 일 더하기 이분의 일 하면 이분의 구인가요? 그 다음 급수가 수렴하고 다음과 같을 때 어, 구하라 했는데 이 값 알파, 이 값 베타라고 둔다면 로그의 합은 진수의 곱이죠. 알파 더하기 베타인가요 이게? 즉 다시 쓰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어, 칠이란 얘기네요. 여기가 잘 안 보이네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식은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알파 이 알파네요. 에이엔의 제곱이니까 내려오면 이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이. 이 둘을 연립하면 변변 더하면 알파는 삼이고 베타는 사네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식의 값은 네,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구하라는 얘기인가요? 마이너스 일이네요. 오십일 번 옳은 것을 골라라. 에이엔, 비엔의 곱의 급수가 수렴하면 limit 에이엔은 영 또는 limit 비엔은 영이다. 네, 수렴하면 어... 맞나요 이게? 수렴하면 에이엔 곱하기 비엔의 극한은 영으로 가죠. 하지만 에이엔, 비엔의 곱이 영으로 수렴한다고 해서 어, 에이엔 또는 비엔이 영으로 간다고 할 수는 없죠. 우리가 반례를 찾아보기 위해서 곱의 급수는 수렴하지만 각각은 둘 다 영으로 수렴하지 않는 수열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음, 문제를 많이 풀어보셨다면 뭐 기억을 할 정도로 뭐 유명하죠. 이런 반례는 영, 일, 영, 일 이와 같은 수열. 에이엔, 비엔은 둘 다 영으로 수렴하지 않지만 에이엔, 비엔을 곱하면 모든 항이 영인 수열입니다. 네, 틀렸네요. 니은. 음, 니은은 앞에 시그마 에이엔에서 뒤에 시그마 에이엔 마이너스 비엔을 빼면 되겠네요. 수렴한다고 그랬으니까 이 값을 알파, 이 값을 베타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묻는 시그마 비엔은 알파 마이너스 베타인가요? 네, 이건 알파 마이너스 베타로 수렴하겠네요. 마찬가지 각각 수렴하니까 연립방정식 풀듯이 이 변변 더해주면 두 배의 변변 더해주면 이 값을 알파라고 하고 이 값을 베타라고 한다면 더하면 두 배의 시그마 에이엔의 값이 알파 더하기 베타가 나와서 시그마 에이엔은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로 수렴합니다. 네, 이 값은 이분의 일의 알파 더하기 베타로 수렴합니다. 오십이 번 어, 반지름이 일인 원과 x축의 방향으로 n분의 이만큼 평행이동시킨 원 씨엔에 대해서 공통현의 길이를 엘엔이라 하자. 다음 급수합을 구하라. 엘엔만 n에 관한 식으로 고치면 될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엘엔이 어, 이만큼인데 우리는 절반만 구할 줄 알면 되겠네요. 여기를 어, P, 여기를 어, M이라고 할까요? 피엠의 길이를 구할까요? 네. 그러기 위해서는 보조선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조선을 그으면 반지름이니까 일이고 또 여기도 그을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지금 보이는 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네요. 네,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우리가 길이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반지름 일이고 어, 원의 중심 간의 거리가 n분의 이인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음, 수직 이등분해여서 요 길이가 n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 길이는 루트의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일 마이너스 n제곱분의 일이 됩니다. 그러면 어, 엘엔은, 아, 엘엔은, 엘엔의 길이는 두 배 하면 되나요? 네, 두 배의 루트 일 마이너스 n제곱분의 일. 음, 어, 먼저 n분의 ln 제곱분의 일을 식을 좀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n제곱에 ln의 제곱은 사 곱하기 일 빼기 n제곱분의 일 이렇게 나오나요? 네. 그러면 네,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분모 분자에 n제곱씩 곱할까요? n제곱씩 곱하면 n제곱, n제곱에 사에 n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나요? 사에 n 마이너스 일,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음, 시그마 이부터 무한대까지 사에 n 마이너스 일, n 플러스 일 분의 일. 우리는 또 부분분수를 이용하면 되겠네요. b 마이너스 a는 이니까 음, limit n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이부터 n까지 음, 네, 사분의 일에 b 마이너스 a는 이분의 일에 k 마이너스 일, k, 어, k 일 빼기 k 마이너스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나오나요? 네. 그러면 팔분의 일에 계산해 봅시다. 이부터 대입하면 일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이 대입하면 삼 대입하면 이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어, 사 대입하면 삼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 이렇게 나오나요? 음, 엔원까지의 합을 써서 소거를 해야 되는데 이미 여러 번 비슷한 계산을 많이 해봤습니다. 어, 더군다나 지금 n이 어차피 무한대로 갈 것이기 때문에 n에 관한 식이 나온다 하더라도 n분의 일 차 식분의 상수가 되어서 영으로 수렴하죠. 따라서 어, 소거되지 않는 상수만 생각해주면 될 것 같아요. 얘도 지워질 것이고 안 지워지는 거 얘와 얘 계산해보면 네, 팔분의 일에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이 나올 것 같습니다. 팔분의 일, 이분의 삼, 십육분의 삼이 나오네요. 십육분의 삼, 십육과 삼은 서로 도니까 p 더하기 q는